거통편 효과로 인해 유사 제품과 비교해 허위 우위를 주장한 경우 법적으로 문제가 되나요? 거통편 효과를 이용하여 실질적 품질 차이 없이 소비자에게 특정 제품이 절대적으로 우수하다고 오인케 하는 표현은 부당한 비교 광고로 간주될 소지가 있으며, 이는 표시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상 허위 과장의 요건을 충족할 경우 법률 상담 시 불공정 거래 행위로서 제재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특히 소비자 선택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를 왜곡하거나 사실관계를 비틀어 시장의 객관적 경쟁 질서를 해치는 경우 법률적으로는 허위 표시 행위 및 소비자 기만 행위로 평가될 수 있고, 이는 공정위의 과징금 부과나 형사처벌로도 이어질 수 있으므로 광고기획 및 문구 작성 시 비방 광고금지 원칙 및 비교 광고 심사 기준 등을 엄격히 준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러한 사례에 직면하신 경우에는 관련 판례와 행정해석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대응 방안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며, 전문가와의 법률 상담을 통해 사실관계에 기초한 구체적 판단을 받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